자, 오늘은 엄청난 심리전이 <laughs> 시장에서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좀 어이가 없기도 하고 아마 당한 사람들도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여러분은 아니길 바랄게요. 자, 오늘 시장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리고 저는 어쨌든 매수를 했거든요. 왜 제가 <laughs> 매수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게 분봉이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별거 아닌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은 굉장히 사람들이 예민한 상황이에요. 왜 예민하냐? 당장 월요일부터 명절이라서 수요일까지 매매를 못 하거든요. 이 수요일 동안 미국 시장이 막 좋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미국 시장도 뭐 지난밤에 뭐 이렇게 폭락하고 뭐 기술주 투자하지 마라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고 있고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거. 이 불안함 속에서 주식을 매매하지도 못하는데 묶인 채로 가져가고 싶은 사람은 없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예민한 상황이었다. 그 예민함이 증시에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웃었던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으니까. 자, 장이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보이시죠? 근데 갑자기 30분도 안 돼서 급락하기 시작합니다. 세력들이 하는 행동 중에 제일 못된 게 뭐냐면 급등시키는 척 하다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를 사람들이 당하잖아요. 멘탈이 1차적으로 좀 흔들려요. 자, 이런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봤을 때 아, 시장이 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아, 역시 아닌가 보다 하면서 어떤 판단을 할 수 있어요? 매도 판단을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월요일부터 돈이 묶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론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의 일부의 사람들은 이런 판단을 할 거예요. 그게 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을 수 있고요. 신용 물량들이다 보니까. 자, 그런데 점심시간쯤 돼서 아, 이제 밥 좀 먹으러 가볼까 하고 하는 시간 돼서 핸드폰 딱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시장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신고가가 얼마 안 남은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뭘 줬다? 유혹을 하는 시장을 <laughs> 볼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매수를 안 하고 그냥 넘기려고 했는데 또 시장이 뚫을 것 같아 보여요. 뚫었어요. 또 심지어. 기분 좋죠 또. 아, 그럼 이제 가는구나. 그러면 그냥 다음 주까지 쭉 가져가지 뭐 시장이 제대로 뚫었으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또 어떻게 돼요? 종가쯤에 사람들이 볼 시간대쯤에 되니까 갑자기 종가쯤에 <laughs> 급락이 나와버립니다. 돌아버리죠. 그러니까 아까 손절했던 그 자리까지 다시 내려온 거예요. 이게 일봉으로 봤을 때는 그냥 작은 어떤 봉처럼 보여요. 1% 올랐고 그리고 종가 마감은 0.28% 별거 아니죠. 근데 그 안에서의 그 심리전, 안에서의 그 상황들, 이런 상황은 좀 보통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면 상관이 없는데 명절을 앞둔 상태에서 미국 시장이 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심리적으로 흔들 만한 요소가 많았다. 자, 그러면 저는 매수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판단한 게 전 100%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시장은 얼마든지 투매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중 조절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쨌든 근데 지금 신규 종목을 편입을 시켰어요. 왜 그랬냐? 어제 봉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번 달 시나리오는 명절 때문에 투심이 꺾여서 많이 올랐으니까 좀 조정이 심하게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개인들이 던지는 걸 족족 받아먹는 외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종목들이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은데 개인들이 이 상황을 부담스러워해서 매도할 때마다 누군가 그걸 바꿔 올리는 걸 볼 수가 있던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어제였죠. 어제 삼성전자의 강력한 호재가 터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코스피를 보고 있지만 삼성전자 때문에 코스피가 3% 이상 급등하게 돼요. 심지어 갭을 띄었어요. 그리고 어딜 돌파했어요? 최근에 있었던 단기 쌍고점을 뚫었어요. 저는 여기서 맞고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왜냐면 미장이 엄청 좋지 않기 때문에. 근데 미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은 신고가를 돌파했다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도 지금 신고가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수급과 이러한 차트 모양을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지지선과 손절선은 어디를 잡아볼 수 있어요? 5300포인트를 잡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최초로 계획했던 매수 포인트는 5000포인트였어요. 전 저점까지 내려올 것 같진 않았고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면 5000포인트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서 사도 손해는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시장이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서 위로 올려버린 거죠. 삼성전자 개인이 계속 팔고 있었잖아요. 보여드릴까요? 자, 보세요. 최근에 삼성전자가 오를 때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 이게 명절을 앞두고 있어서 이렇게 압박을 받아서 팔 수밖에 없던 거였어요. 그리고 오늘은 개인들이 또 들어왔죠. 어떤 일 때문에 그랬죠? 방금 전처럼 막 신고가 갈 듯 말 듯 하니까 아, 나는 종목을 보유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런 상황을 보니까 또 아, 괜히 매도했나 하면서 매수 들어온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오늘 이 흔들리는 가운데서. 그래서 불안했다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한 사람도 저는 오늘 꽤 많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근데 저는 이 과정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거예요. 오늘 흔들렸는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사실 개미 털기에 더 좋아요. 물론 고점에서는 못 간다는 신호가 되기도 해요. 이게 오를 것 같은데 누군가 자꾸 때려서 눌러서 매도세가 또 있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가 공존하는 거예요, 해석이. 근데 일단 고점에서는 부정적인 시그널은 맞아요. 그러나 어제의 수급과 상승의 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흔든다 할지라도 조금 떨어진다 할지라도 저는 충분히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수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명절이 있고 또 뭐가 있고 불안하고 상황이 이렇고 눈치 보고 이것보다 목요일 날 줬던 수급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우선순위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러한 시그널도 이게 매도 신호고 매수 신호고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흐름으로 또 치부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만약에 큰 폭으로 빠진다, 이런 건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작은 박스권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투자하려면 개인 반대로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개미 반대로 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 오늘은 어떨 것 같아요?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홀딩하는 시장일까요? 오늘은 사실 홀딩하는 시장은 아니었겠죠. 이렇게 많이 흔드니까 부담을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개인들이 좀 부담을 느낄 때 매수를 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제안도 여러분께 좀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이런 생각도. 결과가 긍정이든 부정이든 어쨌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결과가 긍정이든 좀 분위기가 어떻든 중요한 거는 내 원칙대로 하는 거. 제가 오늘 매수했다고 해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막 그렇게 매수한 게 아니라 원칙에 나왔던 거예요. 제 원칙에 맞는 거. 원칙에 맞는 걸 접근해서 하자. 이렇게 보시면 시장이 흔들든 뭐 생쇼를 하든 너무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고. 왜냐면 주식에서 사람들이 실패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 스트레스예요. 왜 스트레스를 받아요? 불안감 때문에 그러잖아요. 불안감을 가지면서 매매해서 롱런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불안감을 느끼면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뭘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비중을 너무 크게 들어가거나 또는 너무 많은 손실을 내서 앞으로 매매하는 것마다 불안하거나, 그렇죠? 잘못하고 있는 건 맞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개선해 나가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고쳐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는 원칙대로 진행하는 게 맞다. 계획대로 하는 게 맞다. 그거를 좀 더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뭐 저도 원칙대로 갔으니까 남은 시장 상황을 살펴봐야겠죠. 미국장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무튼 오늘 치열한 전투가 느껴지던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명절 때 제가 영상 또 올릴 거니까 미국장에 대해서 또 피드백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테니까 한번 시장을 같이 차분하게 지켜보시죠. 마치겠습니다.